봄이 되면서 유난히 피곤하고 쉽게 지치는 분들이 많죠. 잠도 충분히 잤는데 몸은 천근만근이고 일상생활도 버겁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운 없고 지칠 때 좋은 대표적인 보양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기운 없고 지칠 때 좋은 대표적인 보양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많은 분들이 보양 음식으로는 잘 떠올리지 않으셨을 특별한 재료를 준비했는데요. 근육량 향상과 기력 회복에 정말 좋은 보양 음식이니까요. 꼭 챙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양 음식 하면 쉽게 떠올리는 음식들이 있죠. 바로 닭고기, 연어, 계란이 대표적일 텐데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보양 음식은 좀 특별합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지만 실제로 근육량 향상과 기력 회복에 모두 좋은 대표적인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녹용입니다. 녹용은 예로부터 기력 회복과 면역 강화에 널리 쓰여온 대표적인 한방 보약 재료로 알려져 있죠. 한의학에서 녹용을 보신하는 대표적인 약재로 분류하는데 주요 전통 효능으로는 보양 강장, 보정 익기, 양열 강골, 온중 산한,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부터 허약 체질, 노인, 회복기 환자에게 녹용이 빠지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죠. 또한 녹용은 성장인자와 회복물질의 집합체로도 불리는데요. 실제로 녹용에는 이처럼 단백질, 아미노산, 성장인자, 미네랄 등 다양한 생리활성 성분을 함유해 세포 단위의 회복을 촉진하는데요. 특히 아이지에프 원과 아미노산 복합체는 운동 후 회복, 근력 위축 방지 등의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실제로 항피로 효과 연구에서 녹용 추출물을 투여한 실험쥐의 운동 지구력 증가, 젖산 수치가 감소된 걸 확인했고요. 근육 위축 억제 효과에서도 녹용이 근육 분화 촉진, 위축 관련 유전자 억제, 기력 저하 방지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나 갱년기 피로와 무기력감이 있는 중년층 분들, 그리고 회복기에 있는 분들이 드시면 기력 회복과 면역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닭고기는 쉽게 먹을 수 있지만 녹용은 믿을 수 있는 원료로 만들어진 걸 섭취해야 하죠. 그래서 제가 믿을 수 있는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에이치와이, 즉 한국 야쿠르트에서 만든 발이라는 브랜드의 발효 녹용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귀한 뉴질랜드산 녹용에 에이치와이의 발효 기술을 더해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방금 말씀드린 발효 녹용 농축액뿐만 아니라 발효 홍삼 농축액까지 함께 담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여기에 들어간 발효 홍삼 농축액은 국내산 육 년근 홍삼을 에이치와이에서 직접 배양하고 생산한 비피더스균으로 백 퍼센트 유산균 발효했다고 하고요. 녹용 역시 넓고 푸른 초원에서 자란 뉴질랜드산 녹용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한 제품의 품격을 더해주는 열아홉 가지의 전통 부원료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한약재로 유명한 천궁, 참당귀, 작약, 황기, 감초, 쌍화, 가시오가피 등이 들어가 있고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연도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만큼 가득 담았다고 하니 우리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력회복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기력회복에 고민이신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